게 저로서는 너무 신기하고 반갑고 재밌고 그렇습니다. 이건 과거에 어렸을 때 경주나 제주도나 셋이 여행하는 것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짧은 기간에 증폭하다 보니까 너무나 호텔로 전환을 하고 있고 우리 롯데와 함께 호텔 컨텐츠 속에 이름이 많은 관광도시로 가는 큰 행사가 되었다, 저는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주신 가장 힘있게 이끌어주는 우리 이상직 국회의원께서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. 아마 국회의원들이 함께 힘을 합쳐줘야.
지난해 경우에 980만 명이었다가 금년 말까지 가게 되면 아마 1100만 명이 거의 아마 될 것 같은 이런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수치는 지난 2005년의 경우에 그래서 앞으로는 그 질적인 성장과 발전을 함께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바탕에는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바대로 한국의 활동을 통하여서 또 한국이 외국인들에게 좀 더 친숙하게 알려지게 되고, 그와 같은 이런 인천공항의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그 공항의 서비스와 운영 공항에게 좀 더 한국에서 아름답고 또 쾌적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이와 같이 좀 더 노력하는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또 다른 측면에서는 주변 다른 나라에서는 경우도 좀 늘 그렇다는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국의 경우에 제가 외국을 다녀보니까 제일 쌉니다. 분명히 쌉니다. 제가 독일의 프랑크푸르트 공항이라든지 또는 제가 직접 어떤 특정 물건을 비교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정말 우리 한국 물건이 제일 싼 겁니다. 심지어 유럽의 경우 물건은 좀 비쌌습니다. 그러면서 한국의 상품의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면서도 그 쇼핑 관광의 매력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1000만 명이라는 숫자가 일단 지나갔는데, 하는 것이 필요한 이와 같은 시점인데, 여기에서 관광산업이 좀 더 선진화하는 구조로 법과 제도를 개선하는 것. 선진화가 무엇인가라고 할 때 많은 얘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,